안녕하십니까. 매일 3분만 투자하면 차트가 보인다. 차트타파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HDC 현대산업개발 이평수렴 이평장악 패턴에 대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좀 이러한 패턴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는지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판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 흐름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HDC 현대산업개발의 월봉의 모습입니다. 월봉 모습 보면은 지수는 엄청나게 상승력이 나왔는데 HDC 현대산업개발은 바닥을 다지고 별로 상승력이 나타나지 못한 상황에서 또 밀렸던 그런 격이었죠. 그래서 조금 뭐 자산가치 대비 오늘은 차트 갖고만 이야기해야 되니까, 네. 어쨌든 뭐 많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보시면은 이번 12월 상승분이 지난 월봉의 중간값을 넘어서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가격이 살아나고 있는 그러한 흐름이 현재 엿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5선이, 월봉상 5선이 20선을 골드 크로스 했죠. 그리고 나서 다시 20선 자리까지 되돌림이 들어왔는데 그게 이탈되고 깨져버렸어요. 보통 이렇게 골드 크로스한 장기 이평에서 이렇게 가격이 내려왔는데 여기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깨졌을 경우 이 깨진 타이밍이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다시 20선 위로 올라타면서 약간 중기적 상승력이 나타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단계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고, 후행 스팬도 이제 한 뭐 1, 2개월만 지나면 이전 주가 위로 올라타는 그러한 흐름이 나타나는 그런 격이죠. 그래서 현대산업개발은 이제 슬슬 가격이 살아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봉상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상 흐름입니다, 여러분들. 주봉상 흐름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는 후행 스팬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지만 이평선에 좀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하실 필요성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20선이 60선을 골드 크로스 했죠. 20선이 60선을 골드 크로스 했습니다. 그죠? 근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보면은 다시 60선 자리까지 되돌림이 들어왔을 때 매수 타이밍인데 얘도 이탈이 나왔죠. 이탈이 나오고 또 여기서 60선과 120선이 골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120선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는데 이것도 이탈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120선 밑으로 빠진 시점이 또 기술적인 매수 타이밍이 되기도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어떤 상황입니까? 주봉상의 이평 수렴 형태죠. 이 주봉상의 이평 수렴 형태. 아직까지는 20선 위로 올라타지 못했지만 조만간 올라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내비쳐지고 있는 그런 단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120선 자리까지는 되돌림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살짝 매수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판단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아직까지는 그렇게 시기상조는 아닐 거라고 저는 일단 개인적으로 봅니다. 왜냐면 일봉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일봉으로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일봉 흐름의 모습입니다. 자, 일봉 흐름은 이제서야, 즉 어제죠. 어제 양봉에서 후행 스팬이 살아났습니다. 어제 양봉에서 후행 스팬이 살아났고 지금 살짝 오늘 시장 조정력에 의해서 좀 눌리는 그런 격인데 그렇게 많이 눌리지 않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수렴 형태입니다. 수렴 형태고 또 뭐예요? 이평 장악형 패턴을 만들었죠. 왜냐면 몸통에 지금 뭘 갖고 있어요? 60선, 20선, 5선을 다 품고 있는 그런 이평 장악 패턴을 현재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따라서 이평 장악 패턴 만들고 일정 부분 조정 들어올 때 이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보통 잡죠. 그래서 지금이 딱 그런 타이밍이 되지 않나라고 보여집니다. 수렴 형태 때 살아나고 있고, 그래서 중요 가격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 가격 잡아보았습니다. 일단은 어제의 양봉의 중간값이 제일 중요하겠죠. 마찬가지로 어제 양봉 중간값 라인 24,000원짜리 여기가 이제부터 이제 매수 타이밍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저께 양봉의 중간값 라인 23,300원 라인, 즉 24,000원에서 요 23,300원 라인이 뭐다? 분할 매수 타이밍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 이제 분할 매수 타이밍이 되고 23,300원이 만약에 이제 이탈이 나온다면, 그리고 그 이탈은 무엇으로 판단한다고 했어요? 종가랑 시가로 판단을 한다고 했죠. 이탈이 나올 경우 당연히 손절 내지는 비중 축소 관점으로 가시면 되고, 왜냐면 23,300원까지 다시 깨진다는 것은 이대로 올라갈 게 아니라 나는 조금 더 옆으로 기어가겠소, 한 번 더 바닥을 다지고 가겠소, 이제 이런 의미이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고, 이 상태로 잘 지지받고 상승력이 나타난다면 저항으로 걸리는 자리가 이전 고점 양봉의 중간값 라인이자 또 이 120선이 맞물리는 자리인 26,500원 라인이 일단 단기 매도자리다. 그죠? 단기 매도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 자리가 돌파하면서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전 고점에 또 중간값 라인인 3만원짜리까지 더 열릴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하고, 3만원짜리까지 열리게 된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전고점 부근의 중간값 라인까지 열리게 32,900원짜리까지 열리게 되는데, 일단 3만원짜리가 돌파가 된다는 것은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된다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돌파가 될 경우에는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지속적인 홀딩 관점 유지해 갈 수 있는 여지가 존재한다. 이렇게 판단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HDC 현대산업개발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내일 더 좋은 내용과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